감기에는 발박수다.
마법소녀 카와이러블리 주풍 박풍 북풍 북풍 루루핑. 마법소녀가 되기 전에 선서를 낭독하겠대요. 표시되는 선서문을 국어책 읽듯이 감정 없이 또박또박 읽어주세요라고 하네요. 나는 마법소녀. <laughs> 나는 마법소녀로서 정의를 수호하고 국가와 국민을 위해 봉사할 것을 굳게 맹세합니다. 좋아, 난 준비됐어. 샤랄라 예뻐질래? 꿈꿔왔던 내 모습 마법소녀로 변신. 샤랄라 예뻐질래? 꿈꿔왔던 내 모습 마법소녀로 변신. <laughs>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게임 코드 이거거든요. 들어오세요.
열병합 발전소 담당인 제가 할 수 있는 건 생명의 육각수까지입니다.
최장으로 물들어라. 군필 여고생 일깨워라.
최장으로 물들어라. 군필 여고생 일깨워라.
오, 잘하는데? 누가 이기냐? 아!
내 근소를 실는 꼭 전국 올림피아드 대회가 되기 직전에 행주 같아.
<laughs> 아니, 제대로 못 읽었잖아요, 저기는. 아니, 이상하게 이렇게 이상하게 얘기했는데 말도 다 꼬이고 그랬는데 왜 제가 집니까? 와, 진짜로 어이없네. 아니야. 오케이, 쌍둥이 버전으로 가자.
반짝이는 광대근의 속삭임, 두근거리는 뜨거운 심장의 설렘을 이 자리에.
아이씨, 잘하잖아. 아, 너무 잘하잖아.
주문은 항상 또박또박 자신감 있게 사랑을 담아서. 오케이.
뭐라는 거야, 저 사람은. <laughs> 아, 오케이, 뭐야.
헤이, 스탑! 멈춰라! 한번 뇌하수체를 거부하면 다시는 단백질 보충제 문을 통과할 수 없다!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는 뭐야? 아니, 누구세요? 진짜로 누구세요?
잃어버린 한 마리 늑대를 되찾아줄 동부 간선도로의 빛이여!
<laughs> 아니, 내가 왜 아니, 저 사람 진짜 무슨 주술사를 데리고 오면 어떡해요?
잃어버린 분당 정치를 되찾아줄 오한마의 빛이여! 아우!
저긴 진짜 샤머니즘을 쓰고 있잖아.
상남자를 가져오는 샤머니즘의 크리스탈 피카 피카 빛나라
얍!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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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 제발.
상남자를 가져오는 샤머니즘의 크리스탈 피카 피카 빛나라
오, 아직 안 끝났어. 아직 안 끝났어. 또 져? 최근 롯데 전 아니, 이거 얼마 전에 이겼거든.
숙청들의 학교에 상남자의 등장이라 재밌어지겠는걸.
야, 강하다. 강하다, 강해.
반짝이는 우랄 산맥의 속삭임, 두근거리는 더러운 탐욕의 설렘을 이 자리에!
아니, 코난인 것 같은데? 코난이 있는데요?
나의 이름으로
이름으로 명하노니 게르마늄 팔찌의 힘으로 트림을 파멸에 이르게 하라.
1코, 1코만요. 1코만요. 아!
아이
아잉, 몰라 몰라. 어떡하지? 난 우코입의 지평 자포계가 되어버린 걸까?
되어버린 걸까?
분필 여보세는 거울처럼 한 점의 티도 없도록, 표준 정규 분포는 얼룩 하나 없는 새 것으로.
없는 새 것으로.
봤냐? 봤냐?
게르마늄 팔찌 본연의 맛과 지방의 어둠의 불길과 배합은 합이 너무 잘 어울려.
예! 아예! 아예!
사랑스러운
야, 나이스!
게르마늄 팔찌가 만들어준답니다. 수고했다.
수고했다. <laughs> GG. 이러고 있어요 지금. 왜 저러는 거야 진짜. 응? 막 돌아. 왜 그러는 건데? <laughs> 아, 그거 거기 들어가면 뭐가 달라지니? 응? 그거 들어가면 뭐가 달라지냐 이 말이야. 아우, 들어갔어, 들어갔어. 아주 기분이 좋은 거야. 어? 어머 어머 어머, 여기 꼬리 나와 있는 거. 나와 있는 거. 아이 귀여워라. 아이 귀여워라.